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일본학과, 과도 밝히나요?
네, <laughs> 과도. 네.
일본학과 이일학번 김여민입니다.
아, 일본학과시구나.
네네. 네. 대학생의 필수품. 노트북.
음, <laughs> 노트북 제가 한번 만져봐도 되나요?
<laughs> 아, 네.
아, 그게 아니라 노트북 되게 좀 특이한 노트북 쓰시는데 노트북이 램 노트북을 또 사용하고 계셔가지고.
일본어. 아, 돈이 없어서 제가 찌는 못 사고 약간 짭을 샀거든요.
아, 그래요? 다른 것도 혹시 한번 펼쳐주시면은 저희가 한번.
<laughs> 네네네. 아, 네.
네.
그리고 대학생의 필수품, 아이패드.
음, 어, 아이패드.
네.
연식이 조금, 네.
아, 좀 더러워요. 저. 아, <laughs> 네.
아이패드, 네. 전자기기들이 있고.
네, 이거, 어, 이거, 이거. 노트북 충전기랑, 네.
아, 노트북 충전기 필요하죠.
제가 이제 핑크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아이폰 충전기도 핑크색이고요.
네. 이거 아이패드 충전기.
핸드폰이랑 패드 둘 다.
아,
핀, 핸드폰도 핑크색이고요.
어, 아, 핑크, 핑크색을 되게 좋아.
아, 그럼요. 그리고 이거 약간 과방에서 훔쳐온 과자인데.
네. 간식도 이렇게.
아, 네, 좀 많이 빠스러져가지고.
근데 과방에서 과자를 이렇게 많이 훔치시나 봐요, 평소에.
<laughs> 아, 그럼요.
저기 한두 개가 아니고 세 개나.
그리고 이제 노트북 불편하니까 마우스랑, 네.
음, 아, 마우스. 어, 되게 전자기기 관련된 게 되게 많으시네요.
얼리 어답터예요.
아,
<laughs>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보조 배터리랑 보조 충전기랑,
<laughs> 배터리. 아, 네. 충전기가 굉장히 많으시네.
그리고 이것도 이제 혹시 몰라서 만약에 저거 고장 날 수도 있으니까 보조 충전기랑
<laughs> 아니, 배터리. 여기 지금 거미줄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 정, 용산을 싹 털어왔어요, 전자상가를. 그리고 빗이랑 너무 귀엽죠?
네. 아, 네.
제가 이것 때문에 빗 샀거든요. 이거 사은품이라서.
아, 이거 한번 이렇게 만져봐도 될까요?
네네.
빗을, 어, 어디서 사신 거예요?
올리브영이요.
아,
사은품이에요. 그래서 이게 탐나서 빗을 샀어요.
아, 괜찮네요.
네, 이거 진짜 좋아. 빗어보실래요?
아니, 아니요.
아, 그래요? 이거 진짜 좋았거든요.
<laughs> 네. 아, 가끔 이렇게 빗으시는 거예요?
네, 아, 맨날 빗어요, 이렇게.
음, 어쩐지 머릿결이 되게 좋으셔가지고.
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어, 아, 이거는 제가 아침에 먹었던 커피 영수증.
네. 아, 어, 아침에 어떤 거 먹어 드셨는지 한번 이렇게 보여드려도 될까요?
네, <laughs> 네.
아침에 저기 충무로점에서, 아, 이거 오늘의 운세가 나오는 이런 커피점에 방문하셨나 봐요. 자기 위주로, 저기 본인 위주로 생각하고 계신가요?
정말 신기하게 제 핸드폰 뒷자리가 이거든요.
네.
운명적 커피였어요, 오늘 아침에.
아, 이거는 혹시 뭐예요?
화장품이요.
아,
필요하실래요?
아니요, 저.
뭐 없는데? 저 진짜 별로 안 갖고 다녀서.
근데 이렇게 충전기만 너무 화장품, 아, 파우치가 그럼 평소에, 예.
아, 파우치 너무 귀찮아서요.
아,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시는구나.
네, 그리고 커피 쿠폰.
아, 커피 쿠폰이 굉장히 많으세요. 이거, 아, 학교에서 쓸 수 있는 커피 쿠폰 이렇게.
<laughs>
이것도 화장품이겠죠?
학생이라서 펜이에요, 펜, 볼펜.
아, <laughs> 그래. 음. 필통은 따로 안, 파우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네. 아, 네. 아, 저,
<laughs> 지가, 아, 이거 아니라. 아니, 한번 공개해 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아니, 그냥, 그냥 넣었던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냥 딱히 줄, 딱히 줄 데가 없어서 <laughs> 받고 바로
아니, 오만 원, 오만 원권 아니에요? 아니, 근데 파우치도 안 들고 다니시고 필통도 없으신데 지갑도 <laughs> 돈이 굉장히 많으시네요.
지갑도 안- 아이고, 왜 받았지? 왜 받았는지 모르겠어요.
네, 아, 예. 추석 때 또.
아, 네, 이거 베트남 돈도 있긴 하거든요.
아, 어, 얼마 전에 베트남 다녀오셨어요?
아, 좀 된 것 같아요. 어, 꽤 많네?
음.
어, 왜지?
이게 이만, 육만 동이면 삼천 원어치.
네, 뭐 그럴 거예요.
네.
다시.
쓰레기통이 주변에 좀 없나 봐요.
<laughs> 네, 없어가지고.
<laughs>
그것도 노트북인데요.
노트북, 네, 어떤 추억인지 혹시.
아, 왜냐면 이게 이제 처음에는 그램으로 시작을 했는데 원래는 여기만 지워졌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아람이 됐었는데 네, <laughs> 저기 밑에가 지워져서 친구들이 넌 아람을 들고 다니네 했는데 이제 그 A마저 지워져서 램이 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네. 아람 노트북이요? 아. <laughs> 얼마나 되셨나요? 노트북 혹시 구, 구매하신 지?
이거 저 신입생 때 샀어요. 입학할 때.
음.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영학과 최윤진이라고 합니다.
열어볼까요?
아, 좋아요.
네.
또 파우치가 하나 있고,
네. 이거는 안에 뭐가 들어있나요?
네, 맥시.
네. 메르시 어떤 게 써져 있어요?
네.
어떤 게 <laughs> 들어있을까요?
<laughs> 네, 일단 이클립스 두 개가 있고요.
어, 네. 어, 이클립스 굉장히 좋아하시네요.
아, 이클립스 필수요.
네.
삼 일에 한 통씩 먹습니다. <laughs> 거울 있고요.
네. 음.
노트북 충전기가 있고요.
어, 이거, 이 노트북 충전기죠?
네, 이 노트북 충전기가 있고,
그 이어폰 있고 보조 배터리 있고, 네, 보조 배터리가 하나 더 있고, 네, 핸드폰 충전기가 있고요.
음, 어, 굉장히 알차게 들어있네요. 네. 음,
핸드크림 있고 이어폰이 또 있고요.
이어폰.
네, 펜 있습니다.
음.
음, 이거는 거울인가요, 혹시?
네, 거울이에요.
음, 거울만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안에 화장품이 같이 있는 거예요?
아, 인 화장품 있는데 거울로만 써요.
아, <laughs> 거, 거울로만 들고 다니시는구나.
네, 네, 그것도
그럼 혹시 어, 이거 치, 저기 숟가락도 들고 다니시나요?
<laughs> 아니요, 이거는 칫솔 케이스입니다. <laughs> 칫솔 케이스 잃어버려가지고.
아, <laughs> 사실 이거 한 번만 칫솔 케이스를 또 이렇게, 이렇게 들고 다니셔가지고 저희 초등학교 때 소풍 가면은 부모님이 항상 이렇게 해주셨는데 더 있을까요, 혹시?
네. 아, 네. 아, 너무 귀엽잖아요, 미키마우스. 음. 아, 제 지갑 있고요.
네.
우산?
음, 아, 평소에 이제 갑자기 비 올 때를 대비해서.
비 올 수 있으니까. 그리고 텀블러?
음, 어, 텀블러도 되게 고급지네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화장품 파우치 있어요.
음,
생각보다 수저 케이스를 <laughs> 칫솔 케이스로 써도 괜찮다.
네. 아, 장점, 예. 아, 그, <laughs> 장점이 있나요, 이게?
아, 일단은 커서요.
네. 어, 예.
약간 저는 치약의 맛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어, 그 혹시 치약 어떤,
그건 모르겠어요. 쓰던 치약 쓰는데 약간 약간 작은 치약은 맛 없을 때가 많더라고요.
음, 네.
근데 어떤 큰 치약도 소화한다.
아,
챙기는 것까진 아닌데 <laughs> 이클립스가 없으면 편의점 가서 하나 더 사요.
네. 네. <laughs> 이클립스를 항상, 네.
저는 없, 없으면 안 돼요.
아, 그래요?
네, 양치하고 이클립스 먹어야 돼요.
아, 양치를 하고 또 이클립스 드시는 건가요?
네.
대용으로 하는 건 아니고.
잠 깨야 돼서 한 열 개 정도 먹습니다, 하루에.
아, 맛별로 다 혹시 있으신가요, 그러면?
아, 아니요. 보통 두 개를 사는데 근데 선택을 해요.
네.
그러니까 민트향을 이게 파란색이랑 초록색 중에 선택을 하고 이거 베비파향이랑 꿀 레몬향이 있거든요.
음, 네.
그 둘 중에 이제 선택을 합니다.
네.
음, 음.
어, 아, 이클립스 다 알고 계시네요, 일단은 맛별로.
아예 신제품이에요, 이 친구. 구하기가 <laughs> 어렵더라고요.
음.
What's in my bag?
What's in my bag? What's in my bag?
<laughs> 감사합니다.
가방에 있는 거랑.